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휴한의원 남양주 구리점 구경호 원장입니다. 근긴장이상증으로 걱정이 크시겠습니다. 근긴장이상증은 신체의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되어 움직임에 제한이 생기는 신체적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태는 뇌 내부의 기저핵이라고 하는 특정 영역에서 문제가 발생하면서 움직임을 조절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이는 일상생활에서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개인의 생활의 질에도 영향을 끼치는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러한 근긴장 이상증의 치료를 위해서 체질 개선과 기혈의 균형을 맞추는 방향으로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의학의 핵심 원칙 중 하나인 인체의 균형에 기반한 것인데요. 치료의 첫 단계로 한의사가 환자의 체질과 기혈 상태를 정밀하게 진단하고 그 후 이에 적합한 한약을 처방하여서 체질을 조정하고 기혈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 주력합니다. 이 과정은 환자의 개인적인 건강 상태와 증상에 따라서 맞춤화되어서 치료된다고 하겠습니다. 더불어 침뜸 치료나 약침 치료, 한방물리요법 등 다양한 치료법을 병행하여서 치료를 진행합니다. 침뜸 치료는 특정 경혈에 침을 놓아서 체내의 기를 조절하는 방법으로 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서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약침 치료는 침에 약물을 첨가해서 경혈에 주입하여 치료 효과를 더하는 방법으로 약물의 직접적인 효과를 더해 더욱 효과적인 치료를 가능하게 합니다. 한방물리요법은 전통적인 물리요법을 이용해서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런 한의학적 치료법들은 근긴장 이상증의 원인을 찾아내 해결하고 증상을 완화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하겠는데요. 이 과정에서 환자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한의학적인 치료는 꾸준히 지속되어야지 효과를 볼 수 있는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근긴장 이상증은 치료를 받지 않으면 점차 악화되고 재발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꾸준히 한방 치료를 통해서 증상을 관리하고 일상생활에 큰 어려움 없이 잘 지낼 수 있는 수준으로 호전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겠습니다.